안녕하세요. 윤영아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 배우실 동작은 narrow 스쿼트를 하실 건데요. 밴드를 활용한 스쿼트이기 때문에 훨씬 더 엉덩이와 허벅지에 자극이 됩니다. 그래서 허리 통증 있으시거나 복부가 약하신 분들, 코어가 약하신 분들은 이 narrow 밴드 스쿼트를 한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자, 밴드 위치는 무릎 위쪽으로 해주시고요. 자, 꽉 조이셨나요? 네. 그리고 보폭은 좁게 하시는 게 중요하세요. 네. 그 상태에서 양손을 깍지를 껴주시고요. 네, 그렇죠. 그리고 허리는 너무 꺾지 않고 배를 내밀지 마시고 엉덩이 살짝 뒤로 빼주시고요. 어깨는 올리지 말고 어깨 내려주세요. 그렇죠. 어깨 힘 빼주시고 깍지 끼고 호흡은 들어 마시는 숨에 천천히 무릎을 굽히면서 뒤로 앉아주시면 되세요. 그렇죠. 그리고 천천히 다시 후 하시면서 올라오시는 동작이에요. 쉽죠? 우리 한번 십이 회 정도 같이 해보실까요? 자, 준비되셨나요? 네. 준비, 시작! 하나, 후, 좋아요. 호흡도 해주시고, 천천히, 둘, 후, 그렇죠. 다시 셋. 자, 하실 때 발바닥 힘. 자, 네 번째. 그렇죠. 후, 다섯. 자, 밴드 유지해 주시면서 여섯, 일곱, 여덟. 그렇죠. 아홉. 잘하고 계십니다. 자, 무릎 조금 앞으로 가도 상관없어요. 열. 너무 많이 앉지 마시고 조금씩. 그렇죠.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아주 잘하고 계세요. 하나, 둘, Good. 잘하셨습니다. 어떠신가요? 참 쉽지 않으세요? 이 정도면은 집에서 나도 혼자 할 수 있어. 그쵸? 네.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 앞으로 지금부터 건강 챙길게요. 윤영아 트레이너였습니다.